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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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 팔로우 두 번 누른다! 이러고. 아, 하지 마. <laughs> 왜 또 그래. 잘못했어. 맨날 내가 사과하지, 씨. 그런 심한 말을. 아유, 뭐, 일상이었어요. 에이, 대기업 방송만 다니셨죠? 학고 방송 들어가면 아주 그냥, 뭐, 여러 일이 펼쳐져요. 아주 그냥. 거기는 그냥 진짜 리얼 야생이야. 거기서는 피라미드처럼 생각하면 돼. 위로 갈수록 사람 수가 적어지잖아? 근데 하꼬들은 엄청 많단 말이야. 이 작은 공간에. 그러면 자기들끼리 칼, 칼 들고, 야씨. 칼은 들었지만 바깥에서는 어머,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저희 방 시청자가 거기 가가지고 뭐라고 그랬어요? 뭐라고 그랬는데요? 아, 바보라고 놀렸어요. 아니, 근데 님 시청자가 내 시청자고 내 시청자가 님 시청자인데 왜 제 시청자라고 막 그래요? 저보고 사과하라고요? 아이고야. <laughs> 나 그때 진짜, 아, 아니다.